전화해야 돼. 일어났어요? 자는 줄 알았네.
일어났지.
일어났어요? 자는 줄 알았네.
오, 집 좋기. 오, 오, 이유, view. 가깝네.
여기서 한 30분?
촬영장이. 오, 바로 문 열고 자랑하기. 오, <laughs> 바로 자랑? 오, 좋다. 우와. 성공했네, 우리 형. <laughs> 성공.
형 로망이 아파트에 사는 거였잖아.
야, 나는 언제 올라오나? 참. 햇볕도 안 드는데 나는. 일단 TV가 두 개가 있네. 형 성공했네. TV가 두 개가 있어. 이야.
이거 그거야, TV. 인터넷 설치하면 어?
TV가 두 개가 있어. 혼자 사는 남자가.
나 20, 20대 살다가 몸에 그거 올랐다니까. 벼룩.
진짜로?
어. 그래가지고 거기서 자다가 자다가 몸이 가려가지고 병원을 갔어. 병원 갔더니 몸에 완전 다 벼룩이 다 이미 다 자리를 잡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집을 그냥 나간 거잖아.
아,
들었어, 그때 형 얘기.
옛날에.
이거 그래도 미스터 트롯 끝나고 대표님이 고생했다고 그거 나 10년을 있었잖아, 우리 회사에.
아, 전세금 좀 도와주셨구나.
안 움직이고.
와, 형네 대표님 좋다. 우리 대표 형 뭐 하는 거야?
아,
근데 우리 대표 형도 돈이 없어. 둘 다 돈이 없어.
우리 대표님도 본인 집 빼고 이거 해준 거 아닌가 모르겠어. <laughs> 어? 본인 집 빼고 이거 해준 건 아닌지 모르겠어. 낮에 빛이 하나도 안 들어와, 그 집이. 그래가지고 방이 다 곰팡이가 다 폈어. 그래가지고 기관지도 되게 안 좋고 이사 결정하게 된 게 그게 크지. 내가 일 끝나고 딱 들어오면 집에 사람이 있어. 엄마도 가끔 있고 막 형수님도 있고 형도 있고 이러면 아, 너무 좋지.
그게 좋아요?
왜냐면 나는 아이돌 생활을 20살 때부터 지금까지 혼자 살았잖아.
예전 90년대 아이돌 출신이에요. 장민호 씨가.
장민호 씨가.
네.
그러니까 그게 늘 그리웠었어. 그리고 집에를 못 가서 안 간 게 아니라 지금 내려가면 성공하지 못해서 내려왔다는 소리를 들을까 봐 내가 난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이렇게 혼자 산 거야.
하긴 나도 그랬다. 부모님하고 같이 있던 건 딱 10년 정도밖에 없어요.
그렇지, 너도.
왜냐면 아기 때는 다 외할머니 이모 손에 컸고 어머니 아버지 맞벌이 하신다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기숙사 생활, 대학교 와서 바로 자취, 그리고 또 서울 왔지.
그리고 오디션 보러 올라.
그러니까 부모님하고 한 지붕에서 산 게 한 10년밖에 안 되지.
아이고.
한 11년 됐나? 처음 너 만난 게?
2000 그때 우리 스펀지에서 입에다가 <laughs> 개구기 끼고 아하하.
2011년 개구기 그러니까
모두들 입을 아 벌리고 개구기를 착용한 채 혀 3분 내밀기에 도전해 봤습니다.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아, 정말?
침이 질질 흘렀잖아 그때. 형 그때 사랑의 누나 할 때.
어, 맞아. 너는 아예 다른 장르 할 때잖아.
나 발라드. 발라드 할 때.
우리가 광고를 찍을 줄 누가 알았어.
평생에 그런 일은 없을.
아무도 몰랐지.
평생에 그런 일은 없을 줄 알았어.
막 울컥울컥 하더라고. 막 감회가 새로워가지고.
그 운동 그거.
그럴 거야.
아, 가수하면서 나는 이런 기회가 이제 죽을 때까지 없겠다. 왜냐면 우리가 트로트가 이렇게 될 줄 몰랐잖아, 아무도.
그렇지. 난 유명도 떠나서 그냥 어차피 여기 발 들였는데 한 20, 30년 해야 되는데 그냥 잘 가자.
지치지 않고.
응, 그 마음으로 가고 있었죠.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 그게 아니고.
잠깐만. 이거 빨간 거 두 개 이거 사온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있는 거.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
큰 놈이 들어있었으면 이걸 터야 되나? 이거 트는 건가?
야, 문방구에서 사왔냐? 아, 씨.
그걸로 하는 거야. 그걸로 하는 거야.
야, 완전히 알았다. 반대 방향으로 계속 돌리면 내일까지 안 뚫린다.
어휴, 쏘리 쏘리. 이거는 저기 안 돼 있네.
괜찮아. 한 번은 떨어질 줄 알았어. 자석?
응, 자석. 이거 원래 자석 돼 있는데.
응, 해봐.
아이고. 일단 구멍을 좀 내놔야겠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케이. 꾹 뚫어 그냥. 됐어. 아니 더 뚫어. 꾹. 더 박어 그냥. 꾹 박어. 안 들어가. 아니, 반도 안 들어갔어.
돌인갑다. 이미 이거 헛바퀴 돌아.
야, 초등학교 때 과학상자 이후로 이렇게 어려운 거 처음.
<laughs> 과학상자.
나
미쳤다, 과학상자. 아, 나.
박영탁.
예?
이거 뭐야? 안 뚫어 고리. 못 없이도 다는 커튼 블라인드래.
이게 무슨 말이야?
어? 무슨 말인지 알면 내가 이걸 갖고 너한테 허락받으러 왔겠어?
왜 못 없이 다는 거야?
아,
이걸 어떻게 해?
이게 왜 있을까? 이게 수맥봉은 아닐 거 아니야? <laughs> 어? 야, 이거를 <laughs> 수맥하라고 주진 않아.
형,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가자.
아, 또 뚫어요. 안 뚫어도 되는데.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갖고 왔어. 그럴 줄 알고 하나 더 갖고 왔어. 어? 그럴 줄 알고. 나는 그럴 줄 알았거든. 타가 고마워.
형, 이게 있잖아. 이게 다 뭔가 사용되라. 보통 보면 옛날에 장난감 만들 때 분명히 다 필요가 있는 건데 우리 왜 이렇게 많이 남아?
다 필요가 있지. <laughs> 몰라.
<laughs> 우리 왜 이렇게 많이 남아?
야, 이게 이렇게, 아니 이게 이렇게 많이 남을 일이야?
이거 뭐, 이거 뭐야? 이건 뭐 <laughs> 도대체 이건 뭐 한데?
야, 이 사람들 이거 적자 아니야? 이렇게 다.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수맥 찍는 건가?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이거 목도리 걸어놓는 것도 꼽아야 되잖아 여기.
아, 그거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요거 그거 안 해야 돼?
안 해도 돼.
귀찮기.
<laughs> 그게 아니라 나 지금 좀 쉬어야 돼. <laughs> 야, 근데 야, 타가, 너 이거 보고 드릴의 위치를 찾으시오. <laughs>
게임이야. 잠깐만.
드릴의 위치를 찾으시오. <laughs>
아, 안 돼. 용납할 수 없어. 잠깐만, 자존심 상해. 잠깐만, 자존심 상해.
타가, 형이 너 커튼도 갖고 왔으니까 옷 하나 줄게.
오, 예. 나 티를 좀 벗고 형. 영웅 씨랑 저랑 <clears throat> 민호 형한테 옷을 많이 받아요.
맞아요.
진짜? 네.
최고 비싸네 진짜.
그 옷을 받아서 제가 활동하는 영상들이 엄청 많거든요. 다 민호 형 옷이에요, 거의. 네, 아우, 땀 나가지고 어우, 저거 못 박는 게 이렇게 힘들다고? 이건 다 형들이 형 입어야 될 것들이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clears throat> 너한테 또 형이 옷 한 벌 못 주겠어? 띠리디리딘 띠 띠리디리.
띠리디리 띠리디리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Oh, nice color. This is my favorite color.
어. <laughs>
Yeah. <laughs> Yeah. <laughs> This is my favorite.
잘 맞기, 잘 맞기.
오, 맞춤복.
<laughs>
<laughs> 딱 맞아.
딱 맞네.
형, 난 진짜 형 옷 입을 때마다 신기한 게 진짜 이렇게 딱 맞냐고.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딱 맞냐.
이게 맞춤복 같잖아. 아,
타이랑 셔츠랑.
네, 전부 다 챙겼어.
또 우리 탁스를 위한 양말.
바로 입어야겠다. 양말도 또 그린 계열이네 또. 야.
그럼 그냥 입어. 셔츠가 좀 커. 오.
띠리디리디 띠리디리디
오.
이야.
띠리디리디 띠리디리.
여기 있습니다.
네.
잠시만요.
여기 서비스가 좋네요.
와우.
딱 맞네.
오.
이쁘네.
아, 어떻게 이렇게 찰떡이냐.
야.
신어보세요. 대충 맞을 거예요.
맞다. 이거 맞다.
그지?
어? 이거 맞네.
오.
어머.
좋은데?
어울리네.
되게 멋지네.
찰떡이냐. 오. 형 너무 찰떡이야.
어우, 무대.
와우.
찰떡이냐. 희한하지.
이야.
이렇게 맞춤?
엄청 예쁘지, 타이랑.
아, 너무 좋아.
타이랑.
타이도 주는 겁니까?
이거 형 되게 아낀 타이인데 줄게요.
오, 아타.
이 옷에 네가 어울리는 타이가 너.
정말 잘한다, 동생들한테.
아유, 커튼 달아주고서 좋은 옷 한 벌 없네.
좋은데?
야, 너 너무 잘 어울린다, 타가.
너무 잘 어울린다.
어. 하나 찍어줄게.
이 정장 입고 형 정장 옆에서 찍어야지.
어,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찍어야지. 야, 여기 들어오자마자 그냥 바로 자기애가 강하신 분. <laughs> 아니, 자기애가 어마어마하시네.
이 정장도 네가 갖고 갔잖아.
그렇지, 이거 내가 입고 요번에 콜센터에서 입었잖아, 이거.
그거 네가 갖고 간 거야. 아.
포즈 똑같이. 발 여기.
그거 나 작아가지고 엄지발가락으로 세우고 신었단 말이야.
그 정도로 이거를 신어야 할 만한.
아니, 예쁘니까 맞춤이었어.
아, 잘못 맞췄네. <laughs> 아니, 맞춤인데 발가락을 세워야 되면 잘못 맞춘 거 아닙니까?
그러게.
자, 저 양반 또 불안해갖고 온다? 바로 온다? 오,
<laughs> 너 뭐하냐?
그냥 오 했더니 바로 <laughs> 그냥 오 했더니 불안해가지고 그냥 눈이 이만해가지고.
아니면 시어서커 하나 줄까? 이거? 이런 거?
사커?
시어서커 한다.
이거 이제 형 여름 되면 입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너랑 번갈아 가면서 입으면 되지.
오.
잠깐만.
내 스타일, 완전 내 스타일.
비싼. 오, 예쁘다, 그것도.
나 이거 형 입은 거 봤는데?
형 자주 입었지.
어디서 한번 입어봐. 오. 바지 없나?
됐어, 이제 그냥 나와. 짜증나니까. 빨리 나와.
<laughs> 바지 없어요?
짜증나니까. 적당히 하고 나와, 이제.
네, 알겠습니다.
야! 자자!
Get! Get, get! 형수님 댁은 어디예요?
야, 말 조심해. 꼭 내 와이프 같잖아. 미쳤어, 너? 안 그래도 지금 연관 검색어에 지금. <laughs> 저거 봐, 저 희번덕거리고 또 웃는 거 봐.
가족관계.
저.
근데 형 엄청 고맙다.
뭐가?
그냥 지금 힘들어도 고맙다니까.
아, 고맙지.
모든 상황.
나는 그런 거 있잖아.
형, 솔직하게 얘기하면 나는 15년 만에 이제 신인을 탈출한 거예요. 맨날 인사할 때마다 맨날 신인 누굽니다.
똑같은 사람. 신인 가수 영탁입니다.
신인 누굽니다. 십몇 년째 신인, 중고 신인 누굽니다. 뭐뭐 누굽니다. 이래 맨날 그러다가 솔직히 이제 요즘에는 이제 신인 누굽니다라고 안 하지.
그래, 그게 좋지.
감사하지.
진짜 고마운 거지.
펭수?
펭수.
펭수.
팽하, 팽빠.
그런 것도 알아요? 나 펭수를 얼마 전에 알았어. 우리가 요즘 펭수보다 유명하대.
아, 진짜? 되게 기분 좋은데, 그 말?
SBS.